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 삼 대 이로 뒤집는 그런 쾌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어, 뭐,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그림입니다.
최연성이라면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예, 충분히 가능한 그림이고, 그러니까 박성준 선수도 더더욱 정신 바짝 차려야겠고요.
네, 박성준도 물러설 게 없는 거 마찬가지예요. 게임스코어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최연성과 박성준 사 경기 머큐리에서 한판 퍼붓습니다. 시작입니다. 먼저 여섯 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최연성이에요. 그리고 세 시 피오에스의 박성준입니다.
연습 경기를 가진 박성준 선수. 예, 이 맵에서도 연습 경기 해줬겠죠.
네. 단단한 서지훈의 방어벽을 잘 뚫었군요, 박성준.
그렇죠. 예, 두 선수가 워낙에 이제 친한 선수이다 보니까 당연히 뭐 연습 경기 좀 부탁하면 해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또 서지훈 선수 입장에서는, 어, 나한테 이겼으니까 딴 테란한테는 지지 마.
네.
<laughs> 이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요.
<laughs> 이거는 최연성 선수의 앞마당이거든요.
<laughs> 네, 드론 자체는 아주 잘 감춰놨어요. 어떻게 쓸지 몰라도.
예, 전진 hatchery 플레이를 예, 박성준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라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있죠.
뭐 하죠?
예.
야, 기가 막힌 자리에서 hatchery 짓고, 이거 박성준!
예, 이 플레이 역시 박성준 선수 이번 경기 역시 삼 hatchery zergling lurker 올인 플레이 하겠다는 겁니다.
네. 아, 하지만 몰래 hatchery나 상대편 예측하기 힘든 곳에 지으면서 이러면,
근데 예, 정말 최연성 선수가 예, 강가에서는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것이 two hatchery 그냥 테크 트리라고 생각해서 안 되거든요.
네.
꽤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글링 lurker가 꽤 많이 나와요.
자, 꼭. 아, 그리고 앞마당 쪽에서 hydralisk den 짓고, 박성준! 아.
박성준 선수에게 압박 테란을 구사를 할 수 있을지언정, 어, 역시 지금 lurker!
네. 자, 히드라 만들었죠? 또 다음 달에
예,
예, 이걸로, 이걸로 저 sunken 라인을 아예 뚫진 못하거든요, 사실.
lurker거든요. 네. 꼼꼼히 빈 곳 없이 잘 보고 있다고 최연성 선수 생각하는 큰 오산입니다. 오판이에요.
최연성 선수도 지금 뭔가 그걸 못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lurker 약 세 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죠, 예.
몰래 hatchery에서. 깨 lurker 세 개. 어떻게, 어떻게 씁니까?
야, 이거, 야, 이, 이거를 지금 입구에서 막을 수 있나요, 최연성?
자, 입구 쪽입니다. 최연성 입구 말고 어떻죠? 최연성 입구. 지금은 열려있고. 탱크 하나 마린 둘.
아,
이거는 쑥 들어가죠!
백해야죠, 백해야죠. 최연성, 최연성 대단한 위기죠.
위기입니다.
몰래 hatchery에서.
탱크 비비기.
야, 그래도 탱크가 비비면서, 예.
자, 아무튼. 자, 두 개는 burrow됐고, 나머지 한 개까지.
야, 이거는, 예, 박성, 최연성 선수 피해 많이 입을 수밖에 없죠!
탱크. 자, 어차피 에스씨브이 근처에 바로! 그러면 당분 이런, 아, 여기서!
예, 예, 스캔을 뿌리니까, 예, 스캔 한 번 더 쓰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은.
네! 자, 두 개 잡았고!
아, 그래도 지금 최연성 선수가 잘 대처하고 있거든요.
네!
야, 얼마 안 일어났, 어, 안 잃었다는 게 정말 큰 거죠.
네!
아, 이거는 최연성 선수가 정말 잘 막은
이야, 진짜 잘 막았,
지금,
겁니다.
너무 잘 막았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이 타 출발하거든요. 박성준 선수!
와, 이거는 거의 경기가 끝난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네!
이야, 진짜 잘 막네요.
최연성 당분간은 못 나올 겁니다. 일단은 상황을, 아, 그래, 앞으로 전진!
예, 확실히, 확실히 최연성 선수가 예, 일, 이 차전 패배 이후에 많이 침착해졌어요.
어디서 온 건지 파악해야 돼. 어디서 온 건지 최연성 선수는. 네, 그래서 러커부터 잡아. 아, lurker 못 잡았고 뭐 달라붙어요. 박성준. 파이어맨. 그렇죠. 이번에 최연성 선수가 받아친.
들을 어, 이렇게 후퇴를 하면서 firebat들이 뒤에 이렇게 좀 낙오가 되면 잡히는데 지금처럼 마린이나 이, 그 메딕하고 바짝 붙여주면은 저글링으로 잡기는 아주 힘들죠.
네.
그런 것도 없고 병력 피해도 최연성 선수 크게 본 것이 없는 가운데 테크 트리 다 올라갔고요.
네, 박성준 또 들어갑니까?
야, 그냥 들어갑니까?
박성준은 한턴 또 들어갑니다.
예, 지금 박성준 선수가 올인 안 하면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무리를 하는 거예요.
한턴 들어가요. 네. 근데 방어도 갇혀있기 때문에.
야, 예, 예. 박성준 선수가 들어올 것을 염두에 두고서 병력들을 배치해 놓은 것과,
네. 자, 계속 몰아치고 있는 박성준인데. 자, 이번에는 어떨지? 자, lurker 세 개를 사람은 저글링 또 가죠. 탱크 하나 잡고.
야, 그래도 예, 저글링들이 탱크에 달라붙으니까 탱크가 서로 쏘는 예, 이런 효과도 좀 봤습니다.
아, 그래도 좀 강력하거든요.
박성준 선수가 지금 스스로 끊임없이 바꾸면서 테란 병력이 모이지 못하면 결국에서 자원은 떨어지거든요.
네. 다시 밖으로 들어가죠.
예.
자, lurker 세 개 안쪽에. 아, lurker 두 개 다 잡았어요. 최연성.
이야, 예.
방어 성공. 최연성 방어 성공. 박성준 결국 못 뚫고 안동.
아, 예, 예. 이...
아, 이제.
근데 예, 조금 전에 overlord가 들어가가지고 starport가 반짝이는 거를 보기는 봤는데,
네. 자, 대처를 뭐로 할 수 있을까요?
예, 봤죠. overlord가 이미 봤어요.
자, 앞마당 쪽 지나서 본진 쪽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최연성 선수 상대편의 본진에.
어, 박성준 선수 또 들어가죠?
어! 자, 결국 본진 어, 그냥 들어갑니다. 들어가야 돼. 박성준 근데 또 막히고 말았습니다.
예.
내가.
하지만 예, 이번 경기는 최연성 선수 봤어요.
지지. 예, 예, 올인, 올인! 근데 안 됐으니까 지지.
네. 아.
야, 예. 어, 역시 최연성 그대로 물러난 선수가 아니죠.
네. 박성준의 적어도 이번 준결승 스타일을 완벽하게 파악한 최연성. 박성준을 깰 수 있는 비책을 찾았습니다. 적어도 삼, 사 경기에서 박성준을 잡아낼 방법을 찾았어요.